그럴 거 없어요. 진작에 깼어요.
좀 더 자. 아침 나가서 먹어도 돼.
아니에요. 금방 준비할게요.
엄마, 잘 도착했어요. 누구보다 엄마한테 미안하지만 오길 잘했다 싶어요. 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마음이 조금 편해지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제 걱정 말고 엄마도 마음 편히 잘 지내세요.
엄마, 엄마! 언니 잘 도착했대.
나도 문자 받았어.
이제 안심하세요.
효진아, 언니 일 교훈 삼아서 넌 연애할 때도 집안이며 사람 골라가면서 해야 돼. 엄마가 반대할 사람 같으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마.
그런 게 어딨어.
너까지 엄마 속썩이면 엄마 못 살아. 자신 없으면 그냥 얌전히 있어. 엄마가 좋은 자리 골라줄 테니까.
그게 내 맘대로 되나. 정말 사랑한다면 어떤 게 옳은 건지 저절로 알게 될 거야. 그러니까 걱정은 나중에 해도 돼. 아자!